자, 지금 바닥이 지저분합니다. 지저분한 지금 말풀 사이에 보면은 저렇게 구멍을 내면은, 자, 붕어들이 지금 응시를 많이 해 있을 겁니다. 이게 아무리 그래도 지금 수초 속에 왔다 갔다 하면서 회유하면서 먹이 활동을 할 정도로 거기다 지금 바닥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찌를 한번 세워봅니다. 까다롭고 힘들지만은 이렇게 하면 그래도 충분히 보상을 해줄 겁니다. 아, 분위기 100점짜리입니다. 100점짜리. <laughs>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이거야, 이거 뭐 씨알이 좋습니다. 아이고야, 블루길 아저씨네. 자, 지금 먼저 지렁이에 떡밥을 지금 넣는데 1번 봐서 1번 올라. 그렇지. <laughs> 이야, 이거. 야, 이 뭡니까 이거. 예지 없이 지금 지렁이에 블루길이 나오는데 블루길이 또 안 움직이면은 붕어들이 절대 안 움직입니다. 자, 지금 집어를 지금 시키는데 1번 우측편에 보면 1번에만 지금 계속 입질이 이어지고 있는데 저기가 바닥이 깨끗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보면은 바닥에 통통 튀는 느낌이지만은 지금 지렁이를 넣어 놓았는데도 지금 입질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저기는 수심이 한 80 정도 나오는데 거기에 지금 반응이 계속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지렁이에다가 떡밥을 사용을 하는데도 지금 입질이 전혀 없어요. 자, 이럴 때 보면은 집어를 꾸준하게 계속 시키는 게 조금 더 유리하겠지. 자, 지금 떡밥하고 이렇게 지렁이를 달아 놓았는데 블루길이 지금 많이 설치입니다. 많이 설치다 보니까, 자, 지금 해가 뉘우뉘우 지는 오후 피딩 타임입니다. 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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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뭐냐? 오! 붕어다, 붕어. <laughs> 붕어다, 붕어. 자, 시청자 여러분, 붕어입니다, 붕어.
야, 기다리고 기다리는 붕어입니다, 붕어. 자, 지금 나 요 녀석도 블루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찌를 쭉쭉쭉쭉 가지고 가더라고요. 그래가 챔질을 했더니만 요 녀석입니다. 자, 붕어입니다. 예쁘죠? 요 녀석 놓아주겠습니다. 자, 가거라. 따따따따따. 오. 자, 배스한테 잡아먹히지 말고 무럭무럭 자라거라. 자, 지금 보시면은 청태가 바닥에서 많이 떠올랐죠. 요런 데가 지금 조금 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육안으로 이래 보시면은 말풀 밑에는 더 깨끗해요. 요런 데 보면은 햇빛이 잘 쬐는 데는 보세요. 여기 보면은 청태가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게 청태죠. 맞죠? 햇빛이 잘 쬐는데 뻥통 같지만 이렇게 수초가 없을 것 같지만은 자, 청태가 많죠. 하지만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수초 제거기로 해가지고 구멍을 열었습니다. 말포를 조금 열어 가지고 말포를 조금 밀었죠. 뒤집어 가지고 최대한 청태가 없는 부분에 찌를 세우려고 지금 그렇게 수초 작업을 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1번도 조금 더 자연에 있는 데에서 조금 밀어 가지고 이렇게 찌를 안착을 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예쁘다. 자연이라는 게 이렇게 예쁩니다. 자, 3번 찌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여기 있다, 저. 예? 맞지? 3번 찌, 오, 붕어다, 붕어. 오! <laughs> 이야, 뭐냐, 이거? 예? <laughs> 이야, 이 녀석 봐라. 3번 찌가 지금 저기 있더라고요. 우측편, 좌측편에서 3번 찌. 요 녀석입니다. 이야, 급한 모양이다. 바늘을 두 개나 꿀꺽 삼켰다. <laughs> 자, 정말 예쁘죠? 자, 미끼는 지금 떡밥하고 지렁이를 지금 했는데 계속 집어를 시킨 상태에서 지금 떡밥하고 지렁이를 사용을 했습니다. 수심은 보면은 3, 2대인데 1m 정도 되겠죠. 3, 6, 9m, 90에서 1m 내외 정도 수심대에서 요 녀석이 낚였습니다. 자, 지느러미 보세요. 요게 의성 토종붕어입니다. 하하. 자, 씨알은 크진 않지만 정말 예쁩니다. 그죠? 자, 잘 살거라. 고마워. <laughs> 예, 떡밥 지금 다 됐다. 이런 식으로. 자, 집어 떡밥을 사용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떡밥 집어시키기 힘들면은 밑밥을 뿌리는 게 조금 더 낫죠. 왜냐면은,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 계속 몇 번씩 투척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지렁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블루길이 지금 많이 설치기 때문에 이렇게 묻어놔 놓으면은 은폐를 할 수 있겠죠. <laughs> 그렇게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만약에 이렇게 떡밥을 사용을 하기 싫다 그럴 경우에는 요즘 밑밥 잘 나오지 않습니까? 밑밥을 쏠채로 해가지고 계속 뿌려주세요. 알았죠? 그렇게 하셨대고, 지금 보면은 곡물성 미끼를 사용을 했되겠죠. 요즘 보면은 보편화됐습니다. 옥수수 미끼도 사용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옥수수 미끼를 그렇게 많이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간간히 쓰지만은 지금 강 쪽으로는 부지런히 또 재밌게 부지런히 지금 집어를 시키는 게 저는 또 더 낫더라고요. 재밌고 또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히 집어를 시킵니다. <laughs> 자, 졌어라 졌어. 자, 됐고. 먹음직스러운 냄새가 나는구나. 허허허. 저 1번 집 하나 또 시작했습니다. 자, 지렁이는 당분간 지금 쓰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보니까 집을 시키고 어두워졌을 때 그때 이제 또 다시 지렁이를 쓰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떡밥 위주의 낚시를 지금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찌부를 밝히고 난 다음부터는 완전히 소강 상태입니다. <laughs> 찌가 미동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2시간이 거의 지났는데 입질 한 번도 없습니다. 까딱도 안 합니다. 까딱도 완전히. 이야. 자, 요럴 때는 조금 침체기니까 지금 조금 있다가 또 입질이 살아날 때 되면은 확연히 또 확 살아날 겁니다. 여기 자정이 지나고 난 다음에 새벽녘으로 가면서 입질이 좀 활성도가 안 좋겠나 이렇게 예상합니다. 지금 보면은 여름에서 가을로 이제 접어들기 시작을 하죠. 여름에서 가을로 접어들 때는 수면을 빼곡히 덮고 있는 마름이 삭기 시작을 합니다. 마름이 삭으면은 밑에 있던 수소곤충들이고 그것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하죠. 마름이 삭아내리면 붕어들이 회유를 하면서 먹이 활동을 왕성하게 합니다. 이럴 때가 또 이제 가을 시즌의 피크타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름 내내 수면을 빼곡히 덮고 있던 저수지들이 마름이 삭아내리면서 수소곤충들이나 거기 씨앗들이나 이런 것들이 으러졌는 걸 붕어들의 먹이 사슬을 이제 왕성하게 하죠. 그럴 때는 붕어들이 체구를 높이죠. 그래야 이제 겨울잠을 자기 때문에 가을철 특수, 붕어 낚시의 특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 선정 잘 하시고, 그리고 마름이 삭아내릴 때는 조금 수초 제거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예민한 채비를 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하시면은 가을철에 낚시, 붕어 낚시 재밌게 즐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목이 봐요. 지금 막 손끝에 얼마나 물렸는지. 우.
어우, 야, 완전 모기가 완전 피딩입니다. 피딩. 와, 손이 완전 다 부었어요. 지금 얼마나 물렸는지 이거 보세요. 퉁퉁 다 부었어. 오, 무섭다, 무서워. <laughs> 야, 집어 이만 시키는데 물어주라 이제. 자, 붕어들이 들어왔을 때는 완전 영락없이 찌를 쭉쭉 밀어 올릴 겁니다. 찌가 미동이 없으니까 너무 <laughs> 심심합니다. 자, 지금 붕어 낚시가 이래 보면은 입질이 없으면은 정말 따분하고 많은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그리고 좀 지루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라디오를 듣는 사람도 있고 그냥 이렇게 사색을 즐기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찌가 이렇게 미동이 있으면은 졸립지도 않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부지런히 지금 집어를 시켜가면서 간간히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붕어 낚시는 내가 봤을 때 있다가 입질 없을 때는 간간히 집어제를 사용을 해가지고 떡밥을 투척해가지고 집어를 시키면 조금 더 지루함을 벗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3번, 3번, 3번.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오, 우와, 뭐. 오, 예. 붕어 맞지? <laughs> 오자.
와, 요 녀석. 아따 반갑네, 요 녀석. 자, 입질이 없어가지고 정말 심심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집어를 계속 시킨다고 간간히 한 30분에 한 번씩 떡밥을 달아가지고 투척을 했는데, 지렁이하고 떡밥하고 이렇게 보쌈을 해가지고, 우와, 물 봐라. 이거 봐, 이거 배스다. 응? 피라미 아니지? 애기, 요 녀석 봐라, 어휴, 송사리 봐라, 송사리. 송사리 여기 있네. 한번 보여줘봐요, 시청자 여러분. 야, 붕어를 띄워주고, 어이구, 송사리 못 잡네, 저 봐라. 도망간다. 자, 놔줍니다. 아이고, 잠이 확 달아나네, 요 녀석 때문에. 잘 가라. <laughs> 송사리 한번 잡아볼게. 송사리. 엄마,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송사리. 잡았다, 잡았다. 여러분, 오구구구, 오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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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시청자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잠깐만 있어봐. 송사리야. 예쁘다, 그죠? 우리나라 토종 송사리. 띄워줄게요. 보셨죠? <laughs> 자, 가거라. 배스한테 절대 잠을 키지 마라. 좀.